히브리어로 성경 읽기 시편 22편. 엘리 엘리 라마 아자부타니 라호크 미슈아티 디브레 샤아가티. 엘로하이 에크라 요맘 벨로 타아네 바라엘라 벨로 두미야 리. 베아타 카도시 요시에부 테일로트 이스라엘. 베가 바트후 아보테누 바트후 바트팔르테모 엘레카 자아쿠 베니무라투 베카 바트후 벨로 보슈. 베아노키 톨라아트 벨로 이시 헤르파트 아담 우부주 암. 콜 로아이 얄르이구 리 야푸티루 베사파 야니우 로시. 골 엘 아도나이 예팔르테후 야칠레후 키 하페츠 보. 키 아타 고히 미바텐 바부티히 알 쉬데이미. 알레카 하실라크티 메라헴 미베텐 이미 엘리 아타. 알 티그하크 미메니 키 차라 케로바 키 엔 오제르. 세바부니 파림 라빔 아비레 바샨 키투루니. 파추 알라이 피햄 아르예 토레프 베쇼에그. 카마임 니시파크티 베이트 파르두. 콜 아츠 모타이 하야 리비 카도나그 나메스 베토그 메아이. 야베쉬 카아레시 코히 울쇼니 무드바크 말코하이 베라아파르 마베트 티시푸테니. 키 세바부니 켈라빔 아다트 메레임 히키푸니 카아리 야다이 베라글라이.
아사페르, 콜, 아츠모타이, 헤마, 야비투, 이르우, 비, 예알루쿠, 베가다이, 라헴, 베알, 레부시, 야필루, 고랄, 베아타, 아도나이, 알, 티르하크, 에알루티, 레즈라티, 후샤, 하칠라, 메레브, 나푸시, 미아드, 켈레브, 예이다티, 호시에니, 미피, 아르예, 우미카르네, 레빔, 아니타니, 아사프라, 심카, 레이하이, 베토크, 카알, 아알레카, 이르에, 아도나이, 할레루후, 콜, 제라, 야아코브, 카브두후, 베구루, 미메누, 콜, 제라, 이스라엘, 키, 로, 바자, 벨로, 시카츠, 에노티, 아니, 벨로, 히스티르, 파나부, 미메누, 우부샤보브, 엘라부, 샤메아, 메이트카, 테일라티, 베카할, 라부, 네다라이, 아샬람, 네게드, 예레아부, 요쿨루, 아나빔, 베스바우, 예할레우, 아도나이, 도르샤부, 예히, 레바부캠, 라아드, 이즈쿠루, 베야슈부, 엘, 아도나이, 콜, 아파세, 아레츠, 베시타부, 레파네카, 콜, 미시프호트 고임, 키, 라도나이, 하멜루카, 우모셸, 바고임, 아클루, 바이시타하부, 콜, 뒤시네, 에레츠, 레파나부, 이쿠루, 콜, 요르데, 아파르, 베나푸쇼, 로, 히야, 제라, 야부데누, 예수파루, 라도나이, 라도르, 야보우, 베아기두, 치드카토, 레암, 놀라드, 키, 아사.